열 체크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 일렉트로마트 배 이구님들 당구대 오늘 연예인 제이 경기가 또 이제 펼쳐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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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 경기에선 저희가 <laughs> 이런 말씀드리면 그렇지만 충분히 어, 여러분들 다시 보기로 이렇게 들어가셔서 보시면 광고 건너뛰기 하지 말고 끝까지 좀 오랜만에 왔으니까요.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이번 이 경기 때는 어, 이게 뭐예요?
네. 와.
난 지금 로봇 다리인 줄 알았어요.
뭐. 와, 진짜 멋있다.
이번 이제 두 번째는 종아리 발 마사지기 이십육 개 에어셜.
에어시.
에어셜이 뭔지 알지?
네네.
눌러주는 거. 그리고 삼 단계 강도 조절이 있고, 그리고 세 가지 자동 마사지 기능이 있어요.
오.
내가 봤을 때는 웬만한 사람보단 낫다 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그 시골에 계신 분이 좀 불편하셨는데 이거 하고 나서 어, 다시 육상을 하겠다라고 <laughs> 그런 말씀이 나올 정도로 입니다.
네. 근데 성능도 중요하지만 디자인 보십시오.
예뻐요.
와, 정말 예쁩니다. 무슨
어, 두 손을 넣어도 되겠네, 이렇게요. 두 손을 넣어놔도 되고요. 따뜻하니까요.
어, 디자인이 정말 고급스러워요.
예. 두 번째 연예인 이 차 예선전은 누가 나오시냐면 요즘에 코빅에서 맹활약 중이시죠.
네. 네. 많은 활약을 했죠.
어, 우리 김철민 씨와 또 일 호가 될 수 없어 제이티비씨 우리 강재준 씨가 오늘 함께 제 이 경기에 나와주십니다.
네. 네.
자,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나 코빅팀!
저기 저기
이분들을 이기려고 우리가 지리산에서 그렇게 쳤는데 이분들을 이기려고 우리가 지리산에서 그렇게 쳤는데 아, 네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왜, 왜, 왜요? 왜요?
코빅팀!
스튜디오가 아니라.
아, 그래, 그래.
그리고,
재준 씨, 열정은 알겠는데 조용히 해주셔야 돼요.
예. 네네네.
그리고 여긴 또 특별히
그러니까요.
예.
응원단까지 오셨어요.
아니 저희가 또
예,
코빅 개그맨
응원단 한 명 동원했습니다.
응원단이 왔어요. 네.
조현민 군. 근데 이거 써오신 거는 뭐예요?
네네네.
아, 저희가 그 채널이 있는데,
아, 유튜브?
예.
예.
예, 여기서 또,
야,
십조콩.
아, 저는 말고 이 두
네, 예.
아, 어떤 그럼 주로 어떤
분, 두 분이요. 예.
홍보해드려야지.
콘텐츠를?
컨텐츠가 없는데 사람을 쌓아놓고 시작 한번 해보려고.
아.
지금 두 명 있습니다.
<laughs> 컨텐츠가
예.
컨텐츠가 없대.
없는데 일단
이런 건 처음 본다. 콩
그 저희도 좀
저 재준
구독과 좋아요.
말씀드리면은 홍보 하나만.
씨, 톤을 좀 줄여야 되는 게 여기 클럽이라서 죄송한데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예. 네. 잠깐만요.
처음으로 당구 안 치고 탈락 당하시려 지금 아시죠? 우리 당구의 매너가 엄청
죄송합니다.
매너패, 매너패.
중요하다는 거. 지금 지금 사십육만 구독자가 저기 재준 씨 털러 갈 수도
네네네네. 맞아요.
그러니까요.
있어요.
알겠습니다. 그럼 좀
아니 근데
예, 홍, 홍보 한 번, 홍보만 해주세요.
작게 제 홍보 한 번만. 예. 어, 요즘에 저기 되게 핫한 떡볶이에요. 강재준의 문방구 떡볶이가 예, 일 차 완판이 됐고 팔월 삼일부터 이제 이 차가
와.
아, 홈쇼핑에서 파는 거예요?
나가는데 아니 아니요. 제 개인 이제 사이트에서.
아니 아니 아니. 인스타
어, 좋아요.
예.
인스타로.
저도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요.
예. 예.
아
예.
옛날 추억의 그 맛이.
엄청나게 맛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기우티비라고 제 와이프랑 예, 시, 얼마 전에 십만 넘었습니다.
네.
어,
예.
아, 두 개
많이들 우리 이구님.
네네네.
홍보해도 되는 거예요?
어, 다 상관없어요.
저희 엄마가 꽃집을 하시는데
어, 예, 괜찮아요.
네.
네네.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희 아버지가 춘천에서
어디, 어디에요?
망원동에 있는 미, 망원동에 있는 민주플라워
스피치 학원을 하십니다. 네.
네.
화환도 되고요.
민주플라워.
네, 뭐 꽃다발 다
예.
네, 저희 아버지도 최근에 정년퇴임을 하셔가지고 지금 일자리를 구하고 계시거든요.
되니까. 네. 뭐 좋은
예, 주차장 관리도 괜찮습니다.
내가 보니까 이 팀은
좋은 일자리 있으시니까.
자, 예.
재미로 가겠다, 재미로.
아, 이거
맞아요.
근데 저희 구독자분들이 제일 궁금한 게
뭐지?
네.
재준 씨나 철민 씨 실력이 굉장히 궁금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어떻게 돼요?
네. 저, 네.
철민 씨는 뭐 유명해요. 이십오 점을 치고
네네네.
어.
저희랑 많이 쳐봤고 잘 치는 뭐 친구고,
아, 아,
네네네.
우리 내가 봤을 때 재준 씨는 당구
저랑 옛날에 쳤을 때 한 중대 이백오십 정도 쳤거든요.
네, 이백오십 정도 쳤는데,
제가
대대는 음.
근데 이게 대다이가 이 히로가 없잖아요.
어, 히로.
예, 예.
역시 뭐 일본어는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아, 아 그래? 히로가 일본어인가?
아, 괜찮아요. 예.
아,
어, 이 팀은 일본 팀이에요.
큐, 큐 때도 무사시를 쓰고.
아니, 큐를 왜 들어요? 아니, 큐를 왜 듭니까 갑자기?
아, 사랑받겠네요.
잠깐만.
예.
아니,
국내 최초로 한일전 경기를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가 일본인가요?
<laughs> 잠깐만.
저희가?
야.
저희가 십오 점
네.
예.
그리고 십삼 점 핸디를 드려서 십삼 점 연예인 예선 이 차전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좋습니다. 네.
자, 연예인 당구 예선 이 차전 에라이
알겠습니다.
시작한다!
시작한다.
시작한다!
시작한다.
아, 오케이, 좋아요.
아, 이렇게.
첫 번째 뱅킹은 저희 팀에서 유남석 씨 그리고 철민 씨가 해주세요.
네. 네. 철민 씨.
예, 가시죠.
알겠습니다.
우리 앉아 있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치겠습니다.
자, 화이팅 하겠습니다.
어, 왼손잡이라 이거 이쪽이.
아, 후구가 없구나.
지금 자리를 바꿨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되게 간단한 방법인데. 철민 씨는 아, 철민 씨가 이겼어요.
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나가는 게 벌써.
이겼어.
와, 좋은데 뱅킹. 와, 좋은데 뱅킹.
야, 철민아. 야, 대박이다.
어, 나이스 십조콩.
야, 씨,
와, 뱅킹.
이게 뱅킹한 사람이 쳐야 되나요?
잘한다.
이,
예, 뱅킹하는.
어?
이게 많이 쳤다는 증거거든요.
어.
뱅킹.
자, 야, 이거 초구
야, 철민아 잘한다, 너.
자, 이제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잘 쳐야 되는데 진짜. 자,
이제
컷을 선택하게 되면 이쪽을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버린다고.
자, 화이팅!
화이팅!
어, 길 것 같다.
안 좋아?
야, 조금
십조콩!
나, 나,
십조콩!
십조 콩, 십조 콩,
야.
오!
야, nice, nice, nice.
십조 콩, 십조 콩.
야.
오!
야, nice, nice, nice.
십조콩!
어,
야, 나이스.
자.
긴 줄 알았어. 어, 길어?
어우, 브릿지가 잘 나오네요. 야, 버버리 반바지 입었네요.
나이스, 나이스. 어, 격식.
아, 스카치.
잠깐만, 버버리 반바지 때문에 이렇게 된 건데.
스카치.
격, 격식 있는 자리에는 꼭 버버리를 챙겨 입어요.
말디패스에 걸렸어.
아, 그래요?
야, 버버리 반바지가 나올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자기 순서에 치면 되는 거예요. 한 번 쳤으면.
아, 포, 포썸 방식 이런 거구나.
아, 조금 길어 보이는데?
그 포썸인가?
네, 길죠, 이거는.
그런 느낌이다. 한 번씩.
자, 나가겠습니다.
어, 공 온다. 키스만 안 나면.
됐다, 됐다.
어?
좋았어.
야.
나이스.
야, 좀 어렵네요.
김철민 십조콩.
야, 빵꾸. 아, 빵꾸 안 되나?
십조 콩. 저 보따리 장수 같아요.
이게 뭐야? 십점콩이?
어, 십자인대랑 족쟁이랑 홍구라는 뭐 이런 뜻인데요. 의미 없습니다.
투, two bank shot.
자, two, two bank로. 어, 이거는 뭐.
가자, 십조콩. 나이스. 됐다.
오.
됐다! 십조콩 nice!
야.
Two bank shot. Good shot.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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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어, 멋지네, 멋져.
실력이 좋은데요.
스카치. 뭐야, 왜?
One bank.
One bank.
아니, 근데 철민 씨가 알려줘도 돼요.
아니, 그거를 왜?
스카치는 못 치라고.
아, 아, 아.
아니, 그거를 왜 그걸 치는
왜, 왜, 왜?
어, 철민이 알려줘도 돼.
거야? 어.
왜? 야, 근데 너가 이렇게 하면은 나 못 친다.
팀 분열이야.
진짜. 어?
으쌰으쌰 해줘야 돼.
아무 말도 하면 안 돼.
으쌰으쌰. 야.
아무 말도.
팀 분열이야.
아니.
이 팀 웃기려고 나왔는데.
어떻게
대회전? 대회전?
야, 대회전.
나이스야, 나이스.
됐어? 힘 돼?
뒤돌려치기 대회전 good shot인 것 같은데요.
아, 충분하지. 힘은 충분한데 다음 공이지.
와, nice shot. Good shot.
야.
야, 형 진짜 잘 치신다.
자, 하나 쳤는데요, 재준 씨.
아.
와, 실제로 이런 걸 진짜 보다니 진짜.
어? 어?
남석이 형.
짧아?
야, 이걸 남겨?
짧아, 짧아.
남겼다. 그게 이상하게 남더라, 그지?
자, 짧아, 짧아.
야, 이게 남겼어.
저런 당구가 이상하게 남더라.
가자, 김철민. 오케이.
야, 이거.
십조 콩 화이팅.
자, 지금 철미, 철미 씨 공타가 없어요, 지금 현재.
화이팅, 화이팅.
네. 와, 리버스.
오,
와, 리버스.
오,
나이스 샷인 것 같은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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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되나? 되나? 십조 콩? 나이스!
야, Good shot.
십조 콩 나이스. 잘했어. 얼굴 나와야 돼.
야, 잘 치네.
야, 리버스. 와, 리버스.
오.
나이스 샷인 것 같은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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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되나? 되나? 십조 콩? 나이스!
야, good shot.
십조 콩 나이스. 잘했어. 얼굴 나와야 돼.
야, 잘 치네.
야, 리버스.
알려줘도 돼.
어, 야.
오, 철미 씨 어려운
아니, 알려주면 안 돼. 알려주면 안 돼. 내, 내 스타일.
아니, 된다는데 왜?
아니, 아니, 내 스타일.
아니, 된다는데 왜 안 된다고?
아니, 아니, 나 그러면은 나 안 된다니까. 나도 스트로크 있고 자존심이 있어. 건드리면 안 돼, 진짜.
아, 아니세요, 예.
어.
아, 너무,
아니, 된?
아니, 건드리지 마,
아, 너무,
아니, 형, 근데 이거 하나만 더.
자존심. 아니, 그러면 더 일부러 못 칠 거야.
너무 웃기다. 오, 두께 좋았어.
좋다. 아, 그렇지. 키스 안 났어. 십조 콩!
Good shot.
나이스!
아, 아, 형이 다
와, 뒤돌려치기 good shot.
얘기,
그래.
뜻이 있구나.
얘기 하지 마, 하지 마, 나한테.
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무슨 공이지?
재준아, 습관적으로 일로 앉아.
어 우리 흰공, 흰공, 흰공.
야, 여기는 뭐
일로 앉아. 재준아, 습관적으로 일로 앉아.
야, 이거 뭐야? 이 팀 장난 아닌데요?
어마무시한데요, 지금. 철미가 난구를 계속 풀어가지고.
아니, 근데 왜 나는 계속 등을 지고 있어? 아, 미치겠네.
아, 오프화이트 입고 왔네.
아,
아니, 방송인데 메이커를 입고 왔어. 아유,
가만히 있어, 버버리.
아, 참.
진짜. 아유.
버버리, 그래, 넌 티가 안 난다.
이 팀은 아주 웃기려고 뭐 대본이 있어요? <laughs>
예, 짠 건 다 했습니다. 간다고? 어, 됐다.
야, 된 거 같은데?
와,
간다고? 어, 됐다.
야, 된 거 같은데?
와, 더블,
아, 아예, 아예, 오케이.
야, 훌륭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더블 실패.
야,
자, 사 대 일.
맛있는 거
이거 다 뺀 거야? 우리?
와,
어, 내 게 맞지? 어, 네가 이거.
우리 벌써 네 개 쳤어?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그냥 에버가 일 점이에요, 이 팀은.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십조 콩!
아니, 내가 뺄 거야.
십 초 공.
아, 오케이.
잠깐만.
오, 너무 얇다.
아우, 아유, 아까비 십조 콩.
오.
이야, 이렇게 얇게 가죠?
가만히 있자.
얇았습니다.
자, 잠깐만. 갑자기 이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갑자기 세게 들었어. 예.
좋아, 좋아, 좋아.
야, 정말.
됐어.
어, 나쁘지 않아. 괜찮아. 좋아.
조용히 해.
어, one bank shot. 어, one bank shot.
오!
와, one bank shot.
One bank 들어가. Good shot!
야,
Nice!
십 초 코!
십조 콩!
와, 잘
오,
십조
친다.
좋아요.
콩! 십조 콩!
재준이 좋다.
오, 좋아요.
Good shot. 오 대 일이야? 와, 큰일 났다.
어, 감각이 있네, 재준이가.
나이스. 나이스.
공이 튀었어?
됐어, 됐어.
십조 콩!
와,
십조 콩!
십 초 코!
옆돌리기 성공. 야, 장난 아닌데 뭐야, 이 팀.
형, 믿고 간다.
이거 아까 성공했던 거야. 믿어.
자, 옆돌리기.
제대로 보네요. 키스 없는 쪽으로. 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그쪽이야? 그쪽이야?
야, 회전 제대로인데요?
회전 있어, 회전 있어, 회전 있어.
십조 콩이다.
아.
아.
아, 아깝습니다.
잘 쳤다, 근데 초이스가 좋네.
아, 나이스.
아, 형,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됐어, 됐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았어. 아, 나.
몇 점 친 거야, 그러면?
육 점 총.
나 치고 형 치고?
음.
어.
둘. 어, 됐다.
아.
어,
야.
자.
야.
횡단 성공.
야, 나이스 십조
자, 이거 보신 거예요 지금? 이거? 야, 우리는 보통 이런 게
이거 일 점 이거 치면 눌러줘야 돼요.
아니야, 이거는
아, 지, 야, 우리 하나 더 빼야
알치기 하면 안 돼요?
아니야, 이것만 해봐가지고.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뒤돌려치기, 뒤돌려치기 길게.
가네.
Good shot인 것 같은데요?
야, 됐다.
나이스. 오,
야, 방심하면 안 돼.
아, 여기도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갈 때 가야 돼.
금방 이렇게 쫓아와.
이야, 이게 뭐야?
있어.
이게 어렵네 그때. 나 방금 이렇게 치면
없니? 무시가? 안 보이네.
야,
아니지, 괜찮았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진짜 애매해.
괜찮았어, 어, 괜찮았어.
가볼게. 가볼게요, 가볼게요.
아니, 야, 야.
안 보여, 남석아.
더 덜
아니에요.
보여?
눌렀으면은 길어지지.
최대한 넣어볼게요.
보여?
네.
뭐라고 하는 거야 지금?
살짝 면 따고 와도 되겠다, 씨.
어머나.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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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대, 오.
야, 보였네, 그래도 거기가.
최대한, 최대한 넣어요.
야,
어, 맞아. 팁을 줄 수가 없어, 거기는.
야, 이거 오늘
좋은 샷.
야,
펜 좀 하면 돼. 응.
됐어, 됐어. 너 왜 바깥 다 있어?
잡아야 되겠다. 응, 잡아야 돼.
괜찮아.
예. 야, 나는 오늘 뺄 거 다 뺐다 진짜로.
어, 어. 어.
응?
뺄 거 다 뺐다.
아, 왜 이렇게 등을 지는 거야? 아, 미치겠네.
<laughs> 남석이 형이 그렇게 공을 주네. <laughs>
야, 이 팀 강팀인데요.
야, 스트로크 좋아.
됐어.
아, 짧아.
아니야, 괜찮아.
짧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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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아.
늘어져. 아!
아, 야, 이거 놓치면 안 되는 공이었네.
야, 너 이렇게 칠 거면 동네 당구장 가서 쳐.
야, 여기도 동네 당구장 아니야? <laughs>
아까는 긴장이 안 되는데 지금 긴장돼 이제. 이길 것 같은 생각이 있으니까 이제 긴장돼.
아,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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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아무도 모른다니까. 점수 짧게 놓고 치면.
그니까 이게
여기서 우리가 한 왔다 갔다 한 삼, 사 점만 하면은 괜찮아.
와, 이거 봐.
잘 치, 이거 봐.
이런 거 안 놓친다니까.
너무 잘 치네.
아, 그러니까 이런 이런 공들을 놓치면 안 되는 거야.
옆돌려치기 성공.
그렇지.
쉬운 공은 놓치면 안 돼, 진짜.
그냥
그 시간 제한은 없나요, 여기?
없어요, 없어요.
아, 그러면 더 신중하게 칠게.
괜찮아. 옆돌려치기.
짧게?
오!
짧게?
어우, 야.
아, 어? 키스 안 났어. 오? 나이스. 와.
옆돌려치기.
야, 이거 크다.
아니, 야,
야, 키스 빼려고 했는데 너무 얇았다, 그지?
나이스다.
와,
그러니까 이게
이게 크네.
키스가 낼 뻔했다, 야,
안 돼.
이게 크다.
그거를. 어.
이게 커.
그냥 한 번이야.
이거 거의 안 맞는 건데 지금 들어간 느낌이야.
야, 키스가 날.
그게 무슨 말이야? 잘 쳤는데 잘 친 공을 안 맞는데 들어간 느낌은 무슨 말이야?
아, 이게 커. 아니요, 아니 아니야. 이게 커, 이게 커.
그러니까 삑살인데 삑살인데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어,
대전? 대전 어때?
대전이 힘이 안 될 것 같아갖고.
어, 그런 용어 되게 좋아요. 대전 이런 거.
어, 대전 어때?
힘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이거 이걸로 작은 회전. 어?
작은 회전? 대전, 대전.
힘이 안 될 것 같은데.
나쁘지 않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대회전인가요? 원뱅크인가요?
대 직접?
어, 진짜.
직접?
우와, 한, 한 번에.
직접?
좋아요.
Good shot.
진짜 잘 쳤다. 와.
아샤!
야.
십조 콩!
야, 너가 너무 잘 치니까 내가.
옆돌려치기 나이스 샷.
하나, 둘, 셋! 십조 콩!
야.
야, 포지션 플레이도 됐어요.
자, 이거 어 더블 쿠션이나
대전 대전 가면 될 것 같은데? 어. 어, 여기 여기 보고 딱 치면 될 것 같아.
아, 잠깐만, 그거 하지 말라니까.
아니야, 그냥 해본 거야.
아, 계속 얘기해.
아니, 해본 거야. 아니, 상준
그냥 이렇게 한다 그냥.
어, 자존심이 되게 많네요, 본인 스타일.
왜 우리끼리 왜 그러는 거야?
그렇지, 원쿠션 되죠.
어? 오, 잘 쳤어.
좋다.
좋다.
됐다. 그렇지, 원쿠션 되죠.
어?
오, 잘 쳤어.
좋다.
좋다.
됐다.
헉?
됐어.
와,
들어간 것 같은데?
큐 잡아, 큐 잡아, 빨리 잡아.
나이스. 비껴치기 대회전 nice.
어, 어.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오.
자.
야, 이 팀 뭐야? 멘탈 나간다. 와, 잘 친다.
됐어. 밖으로 돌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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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져? 됐다.
와, good shot.
Good shot.
삼 점. 와, 이 팀 뭐야?
야, 이거 따라온다, 이쪽.
이거 짧게 한번 그냥 가볼까?
어, 나도 짧게, 나도 찬성이야.
어, 오케이 오케이.
나도 짧게는 찬성이야.
알았어. 이제 앉아 앉아. 잠깐 앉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앞돌려치기 짧게.
돌려서. 세게
여기 다, 여기 다 얘기 안 해도 돼.
아, 너무 세게 쳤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너무 세게 쳤어. 됐어. 어. 응. 잘했어, 잘했어.
자, 자, 자.
세워치기.
오,
아, 얇았어.
야, 일로, 일로 못 집어넣네.
야, 이러면
오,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야,
야
턴 온다.
야, 이건 안 된다.
야, 일로 못 집어넣네.
야, 뺄 때 빼야 돼.
어, 십삼 점.
됐다. 됐어 됐어.
야, 비껴치기.
어, good shot.
으쌰!
Good shot. 야, 삼 점 남았어.
십구! 좋았어. 재준이 좋았어.
이런 걸 잡아야 재미지 또.
어, 재준이 좋았어. 너 이거 이거 잘하잖아.
방송용으로.
좋았어.
그럼.
재준이 이거 치면 먹 먹는 거야. 마인드 그렇게 잡아.
쓰리 뱅크.
어, 비슷하다.
됐다. 됐다. 아, 까비.
건드려주면. 아, 아까비, 아까비.
어, 잘 쳤다, 잘 쳤어.
아까비, 아까비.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오케이.
어, 삼 점 남았네.
자, 저희 삼 점 남았습니다.
어, 이 정도면 뭐.
아니, 괜찮아. 왜냐면 디펜스도 쳤어.
좋아, 좋아.
됐어.
또 이런 걸 잡아야 재밌거든.
어, 남석이 형, good shot.
어우, 좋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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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Nice.
자, 옆돌려치기 성공.
온다. 야, 여기 온다.
Good shot,
야, 진짜.
야, 여기 온다.
good shot, good shot.
그러니까 칠 때 쳐야 돼.
야, 나랑 옛날에 대학로 거기 어?
옆돌려.
공연장 옆에서 칠 때랑은 너무 발전했어.
야,
그때 말이야, 내가 중간에 한 번씩 이기고 그랬는데 말이야.
와, 들어보니까 나도 서운하다.
어?
<laughs> 나도 서운하네.
어.
발전했어가 되게 어, 억울한 건지 서운한 건지.
차.
뒤돌려치기 오른쪽으로 길게가 좋을 것 같아.
남석이 형 뭐, 진짜 당구만 쳤나.
가지고
됐어, 여기
Good shot.
타격으로
있어, 여기 있어.
Good shot,
빼지, 타격으로.
아, 뺐네.
good shot.
타격으로 빼지.
Nice.
이야,
뒤돌려치기 성공.
야.
와, 잡자.
대박이다. 이거 뺐네.
잡아야 재밌지.
와, 이걸 뺐네.
잡으러 가자.
진, 근데
따라와야지 또 게임이 흥미진진하고.
아까 형이 얘기했던 거.
근데 진짜 재밌다. 와.
아, 아예.
진짜 지금 어, 긴장되면서 되면서.
어, 야, 이게
힘, 어, 힘은 된다. 짧아지는데?
너무 짧지?
너무 잘 친 것 같은데?
어.
될 것 같다.
너무 잘 친 것 같은데?
됐을 것 같은데?
됐다, 됐다.
응, 너무 잘 쳤어.
자, 대회전 성공.
야, 그거 아까 그 빈쿠션 먹었어야 돼.
Good shot. 어, 좋다.
어렵다고 해서 못 쳐도 되는 공은 아닌 거야.
음.
어,
어, 힘.
One bank.
잠깐만, 여기도
힘.
야, 너무 약하게 쳤다.
여기서 기, 기회 한 번, 기회 한 번, 어, 기회 한 번
야, 이거 안 된다.
야야, 철민아.
왔어.
야, 이건 안 된다.
철민아 가자. 이거 진짜 너한테 다 걸렸다, 진짜.
이건 안 돼.
어, 철민아. 야, 이건
와.
괜찮아. 어, 너무 얇게 쳤다.
놀공을 쳐야 되니?
그지? 너무 두껍게 쳤다.
이거 진짜
됐어. 거기 어, 거기 멈춰 있게 하고 돼?
그냥이 될 수가 없지. 겨냥이 될 수가 없는 공이야. 그냥이 될 수가 없지.
됐어. 거기 어, 거기 멈춰 있게 하고 돼?
겨냥이 될 수가 없는 공이야. 어렵지, 어려워.
투구닥 투구닥. 그렇지. 밀어서.
십 점 컷! 십 점 컷!
와, 이게 들어가네.
맞았어?
십 초 컷!
야, 옆돌려치기 성공.
맞았어?
Good shot.
어, 좋아, 좋아.
됐어. 어, 힘 조절해서 그 근처에 서성대게 한 거 아니야, 노란 공을. 좋았어. 됐어. 거기 어, 거기 멈춰 있게 하고 돼?
그냥이 될 수가 없지. 겨냥이 될 수가 없는 공이야. 어렵지, 어려워.
투구닥 투구닥. 그렇지. 밀어서.
십 점 컷!
와, 이게 그 근처에 서성대게 한 거 아니야, 노란 공을.
와, 이게 들어가네.
좋았어. 선수들은 알아.
야, 큰일 났네.
이거 one bank 걸, 걸어서.
너무 편하게 쳤다, 형이. 좀 전까.
그렇지. 좋다. 재준이 도박수 좋았어.
칠 점.
그거야.
한번 가보자.
느낌 좋다. One, two,
너무
이거 너.
three.
어려웠다 근데.
아, 초이스가.
야, 이거 뭐야?
그러니까 여, 여기 여기 다 써야 되는 거야.
야, 야, 공 줬어. 아유, 아유.
내가 봤을 때는 형, 내가 봤을 때는 노란 공으로 그냥 옆돌리기를 쳤었어야 돼.
지금 안 보였어.
어. 아니, 저쪽이 보이잖아. 긴다, 길기가.
그거 왜 아까 얘기 안 했어?
말하지 말라며.
말하지 말라며.
아, 진짜. 말하지 말라며.
자, 이거.
Good shot.
대박.
뒤돌려치기 good shot.
이야, 이 형 진짜 클래스 진짜.
잘 쳤다.
야, 이런 거는 아예 그냥
그냥 그냥 그냥.
니네 그거
얄짤 없다.
어, 그렇지.
쳤어야 된다니까. 어.
아니, 이거 쉽지 않아.
야,
이쪽, 이쪽, 이, 이쪽밖에 없었잖아요, 그죠?
뒷공이 안 좋다.
아쉽네, 이거는 진짜.
좋아, 좋아.
온다고?
Nice.
야,
Nice, nice.
힘 조절 좋아.
어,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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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좋아, 좋아, 좋아. Good shot.
Nice였다, 이거.
잡으러 간다.
잘 쳤다, 잘 쳤다.
이걸 잡아야 된다.
어.
야, 온다, 온다.
잡아야 돼.
와.
그래야죠.
수비는 확실히 해야 돼.
잡아야지요.
응.
아,
노란 공, 형, 얇게 맞춰서 대회전도 괜찮을 것 같아.
아, 그거, 그걸 잘 못해.
아, 그럼
가라고, 쓰리 가라고 어때?
말해달라며. 어?
여기서, 여기서.
아, 그건 아닌 것 같아.
쓰리 뱅크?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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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난, 난 그게 더 좋아 보이는데?
아닌 것 같아요. 아, 형 기분 내는 자리가 아니라니까.
<laughs> 기분 내는 자리.
아, 왜 좋은 걸 싫어? 아니, 확률.
자, 오 초 남았습니다.
오 초, 야, 오 초. 시간도 사치야.
오 초야?
오.
야, 빨리 쳐.
이게 중요한 게 우리랑도 중요하고 다른 팀이랑도 중요해.
아, 아, 아.
우리 팀은 다 받아주는데
오케이, 오케이.
응.
응, 오케이, 할게.
다른 팀
형.
딴 팀이 반칙이라 그래.
오 초는 아니고요. 천천히 쳐도 돼. 오 초는 아니야.
예.
Good shot.
와, 대단한 초이스인데?
비슷하다.
면, 아,
야야야.
와.
오, 야.
아까비.
그러니까 자기가 잘하는 게 있는 거야.
재준아 잘 쳤다. 그러니까 얘만의 그게 있네.
어.
옆돌려치기.
왔,
옆돌려치기.
왔다.
아. 안 돼, 이건
왜요?
어?
맞아야 돼.
와.
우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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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정신
야, 이거.
됐어, 됐어.
자, 이거 말이죠.
차려라, 진짜. 야, 야.
굉장한 변수가 되겠는데요.
어?
집중해야 돼, 우리.
야, 멘트에 집중하지 말고.
됐어.
야,
야.
야, 그게 나가네.
올라가면 멘트 할 시간 충분해. 쳐. 나 십 초 공 잠깐 접어둘게. 그냥 뜨는 게 아니야. 그냥, 그냥 막 이렇게.
야, 이거 됐는데?
아니, 노란 공.
아, 안 됐다.
아우!
샷.
십 초 공!
와, 마무리 일 점
잠깐만.
됐어.
남았습니다.
마무리 일 점.
재준아, 너한테 왔어.
대박이다.
됐어. 재준아,
엔딩을 잘해야 돼, 재준아.
진짜 형 마무리가 중요한 거야, 마무리가.
하나, 둘, 셋. 십조공 화이팅!
공 화이팅!
저거 뭐야?
진짜 모르겠어요. 나중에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 같아.
성우 선배 팀이랑 붙으면 웃기겠는데 서로.
어?
왔다.
오?
왔다 사무엘.
야, 잘 쳤다.
왔다 사무엘.
브라보.
야, 미쳤다.
됐다.
브라보.
왔다 사무엘.
야, 미쳤다.
됐다.
미쳤다.
가만 있어. 돼? 돼? 아!
우와.
야, 비껴치기 너무 잘 쳤.
야, 이건 잘 쳤어. 아, 이건 요건 멋있었어.
어.
아,
이건 멋있었어.
형 나이스 나이스.
아,
진지하니까 또 나오는 샷이.
나이스네.
아, 아까비.
야, 비껴치기 그거 길게를.
됐어, 됐어.
아.
아니 멋진 길이야.
이야, 전 무조건 되는 각인 줄 알았는데.
됐어.
오.
쉬운 초이스가 아니지.
형님 몇 점까지 하이 런으로 가봤어요?
그렇게 지금 진?
형? 형님?
옛날에 뭐 남성이랑 뭐 많이 쳤었지.
진짜로?
음.
뒤돌려치기 성공.
그럼 안 돼.
그래, 빼야 돼 빨리. 이, 이러다가 한 큐에 끝나.
그래, 안 돼. 이러다가 진짜 오, 육 점 나온다니까.
아, 공 좋다.
어.
자, 좀만 떠줘라.
어? 아니, 옆돌려치기 짧게 쳐도
되고. 아, 지금 내가 친 게 one bank지.
어, 형 진짜.
당연한 놈이야. 있지. 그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 왼손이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 왼손이다. 와, 왼손이야.
와, 뺐어! 뺐어! 짧어?
짧지 않, 짧지 않.
짧어?
와, 옆돌려치기 나이스. 잡자.
아!
잡자, 잡자.
왼손.
와, 이거 어떻게 빼, 여기서 키스를. 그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 왼손이다. 와, 왼손이야.
와, 뺐어! 뺐어! 짧어?
짧지 않, 짧지 않.
짧어?
와, 옆돌려치기 나이스. 잡자.
아!
자, 이제 안 아파?
뭐 아직 뭐.
오, 말도 안 돼.
제각 돌리기도 있고.
와, 제각 돌리기가 있어요?
야, 이거 어떻게 키스가 빠졌지?
어, 나 있기야 무조건 있지.
그렇지.
있는데.
잘 치면 있어요.
그거 치면 공도 좋아.
이거 치면 포지션이야, 또. 다음에 너냐? 응. 어, 저 똑같이 가. 이거, 들, 이거 들어가면 안 돼.
어?
됐지?
야, 이거 약간.
됐지?
어?
이거, 들, 이거 들어가면 안 돼.
됐지?
야, 이거 약간.
됐지?
야! 야! <laughs>
어, 죄송합니다. 어우, 씨.
와.
자,
뭔가 몰입했나 봐.
야, 철민아, 내가 저도 이제는 인정할게.
와.
내가 어, 어, 어
마무리하자, 형.
아, 가자.
너무
짐 챙겨, 짐 챙겨.
오케이.
짐 챙겨.
아 이러다가 수명 줄어들겠어, 진짜로.
아이, 가만히 있어. 짐 챙겨.
이러다 수명 주, 줄어들어. 어우, 너무 힘들어 지금.
어?
얘 마지막에 약해.
야, 끝났어, 끝났어.
얘, 얘 마지막에 약해.
끝났어.
그렇지!
와.
십점.
어.
Good shot, good shot.
첫 경기 승리팀이 나왔습니다.
아.
자, 이렇게 해서 어, 차렷.
예.
아유.
예.
어, 잘 쳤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야, 진짜.
본선에 올라갈 수 있는 바로 티켓을 원해, 어, 이제 획득을 했고요.
네.
우리 둘 다 너무 잘 쳤어요.
예, 예.
나가면서 다른 테이블에 죄송했다라고 한 말씀씩 하고 가는 게
네네네네.
아, 그렇게, 아, 그걸 얼마든지 하겠습니다.
네.
예.
목소리가 오늘 너무 잘 쓰고, 아, 유남석 씨는 약간 논란이 일어날 것 같아요.
너무 잘 쳤어요, 근데.
<laughs> 왜냐면 그리고 너무 플레이가 좋았어요.
네.
그리고 철민 씨가 초반에
아.
네.
네.
공타 없이 쫙쫙 가주는 거랑,
괜찮았죠?
음.
그리고
어, 네.
네.
재준 씨가 막 이렇게 대충 하는 것 같은데도 되게 좀 감각이 좋고
철민 씨가 잘 쳤어요. 감각이 좋아요.
아,
섬세하네요.
네.
영광입니다, 진짜. 예.
하여튼 이왕 올라간 거
네.
네.
예, 꼭 우승까지 하세요.
본선에서도 좀 좋은 결과 우승까지.
예.
파트너를 바꿀 수는 없는 거죠?
아, 그거는 이제 저도 개인적으로 그거에 대해서 잠깐 논의를 해볼게요.
특별 준비한 선물로 일렉트로맨이 준비한 우리 발 마사지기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어, 어 너무 감사합니다.
발 마사지기.
감사합니다.
예.
어.
본선 때 뵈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